데브라입니다. 두 장 다는 게 훨씬 뛰어나죠. 점수로 따지자면은 만 오천 점에서 이 컴퓨터에서만 지금 최초로 적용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진짜 예뻐요. 뭐, 자, 여러분, 어, 이벤트 참여 방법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어, 저희가 원래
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TUBE 디씨입니다. 자, 대표님, 요 이번에 출시한 피씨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이번에 출시할 제품은요, 몬스타기어에서 특별하게 제작이 된, 어, 커스텀수냉PC 데브라입니다.
아! 자, 대표님, 이번에 출시한 이 DEVRA 이제 커스텀수냉PC 사양은 어떻게 됩니까?
예, 요, 이 사양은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 끝난 건가요?
네.
아, 끝난 건가요? <laughs> 좀 워낙, 워낙 많이 들어가지고.
아,
어, 자, 여러분, 여기서 눈여겨볼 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 원래 이때까지 전부 다 좀 비싼 제품들을 찍어서 그런지 원래 그래픽카드가 천팔십 티아이였는데 이번에 거는 천팔십을 이제 두 개로 이제 묶어서 조립을 한 피씨 같습니다. 근데 가격이 두 개에서 한 백칠십팔만 원 정도 하네요.
예, 그렇죠.
어.
천팔십 티아이 한 장하고 지금 시세대로라면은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어. 어, 어.
예, 지금 많이 올라가가지고 지금은 천팔십이 더 좀 가성비가 지금 이, 이 두 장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 그러면 이제, 이제 천팔십 티아이 업그레이드 하려고 이제 저희 제 컴퓨터도 봤는데 한 장 백오십만 원, 그럼 백오십만 원 줘도 못, 못 구하고 있더라고. 이게 백육십만 원 줘도 못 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이제 아, 두 장에서 보니까 이게 천팔십 티아이랑 가격이 비슷한데 조금 한 삼십만 원 더 드는데 두 장 값이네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성능 차이는 어느 정도 납니까? 근데 이게?
성능 차이 한 장하고 두 장하고 성능 차이는 말 그대로 두 배 차이 납니다. 지금은요.
그러면 천팔십 두 장 다는 게 천팔십 티아이 한 장보다 성능이 더 뛰어난가요?
두 장 다는 게 훨씬 뛰어나죠. 점수로 따지자면은 만 오천 점에서 이만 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성능상으로는 어, 뭐 한 이십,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음. 아, 사십 퍼센트 티아이, 티아이랑?
예, 티아이 한 장보다 천팔십 두 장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사십. 아, 지금은 무조건 그냥 요렇게 하는 게 좀 더 낫겠네요.
예.
그래픽카드가 비싸가지고.
지, 지금으로서는 그렇죠.
어, 어, 그렇군요.
예.
근데 천팔십도 뭐 가격 좀 올라가지고, 예, 좀 뭐 싼 편은 아닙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자, 여러분 여기 빌드를 한번 보시면, 어, 저번에 이제 요 씨피유 water block 쿨러 저번에 본 거랑 똑같은 제품 같네요. 좀.
아, 예, 맞습니다.
음.
저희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가츠 시리즈하고, 아, 가츠 커스텀수냉PC하고 좀 같은 water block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얘도 이름을 가츠라, 가, 얘가 더 이름이 가츠가 어울릴 것 같은데 왜 데브라라고 지으셨나요?
아, 뭐 좀 딱 봐도 좀 악마 같은 성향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데브라입니다.
아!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이 열 라디에이터인가요? 한 개, 두 개 달려있네요.
아니죠. 이거 지금 삼 열짜리 두 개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예.
아, 내 말은 이게 두 개 달려있다 그 말이야. <laughs> 어, 어.
아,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예, 이제 예, 요, 요 팬 기준으로 일 열, 이 열, 삼 열, 예, 세 개 들어있으니까 삼백육십 밀리미터짜리를 삼 열이라고 합니다.
아, 이, 이 삼 열, 이 열 라이, 아, 라디에이터. 아. 음. 음. 그럼 라디에이터가 두 개 들어간 이유는 당연히 그래픽 카드 두 장 때문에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예, 라디에이터 한 개로는 어, 그래픽카드 두 장에다가 씨피유도 팔천칠백 케이라 보니까 온도가 많이 높거든요. 그래서 두 장 했을 때는 무조건 이 열을 써야 됩니다. 예. 아, 이 열을 삼 열을 써야죠.
자, 삼 열 써야죠.
예, 삼 열 두 개를 써야죠.
어. 자, 네, 여러분 저희가 한번 이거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제 씨피유 water block은 이제 저번에 이제 아주 이제 엘이디 효과가 좋은 그 씨피유 water block이고, 저기 나오는 온도는 물 온도죠. 냉각수 온도.
예, 냉각수 온도입니다.
예. 당연히 G스킬 램 이게 팔 기가짜리 네 개 달려 있고, 어, 근데 요게 이, 요 브릿지가 몬스타기어 제품인가요?
예.
근데 이 마크가 달려있네.
아니, 어, 어, 이제 원래 자체 sli bridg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건데, 지금 이쪽에다가 특수 제작된 알루미늄 커버를 저희가 특별하게 제작해 가지고, 예, 커버를 좀 시-, 그 좀 붙여놨습니다.
아, 아, 커버를 씌운 거군요. 음.
예.
어, 근데 요번에는 요 수냉 요 물통이 좀 작은 거네요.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 밀리미터짜리, 예, 길이의 그 수냉 펌프고요.
음.
지금 디디씨 펌프라서 어, 이게 지금 그 sli 구성에서는 지금 요, 이 펌프 자체가 성능이 좀 뛰어난 펌프를 지금 장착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좀 이게 좀, 좀 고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 위에 이건 내나 이제 그 냉각수 돌아가는 이제 그 확인하려고 플로우죠.
예, 플로우, 예, 인디케이터. 예.
음.
지금 이 투명한 걸 넣어놨는데, 이게 냉각수, 냉각수도 저희 한 번도 출시한 적이 없는 블러드 레드 컬러거든요.
아, 일반적인 레드랑 다른가요? 블러드 레드가?
일반적인 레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색깔이 나오죠. 근데 지금 이 색깔 같은 경우는 검붉은색이잖아요.
음.
그 검붉은색 컬러들은 보통 블러드 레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보여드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조금, 음, 붉은색. 음.
이, 이 컴퓨터에서만 지금 최초로 적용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요 안에 들어간 팬은 어느 제품 사건가요? 이게 팬 이제 엘이디 팬이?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 써멀테이크 링팬.
음, 이거는 뭐 근데 알지비는 되는 건가요?
예. 알지비 됩니다. 스펙트럼 효과는 없고요.
아, 그냥 딴 색깔로.
예, 순차적으로 바뀌는 기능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
컨셉, 컨셉 때문에 이, 일부러 레드로 맞춰놨어요.
음, 음, 그렇군요. 자, 여러분 상세 이제 보기는 이렇습니다.
예.
자, 대표님, 이 케이스는 어, 저희가 처음 보는 케이스인데 어디 제품인가요?
네, 이거 국내 그 브라보텍이라고 수입사가 있습니다. 예, 그쪽에서 이제 출시한 제품으로, 예, 모드 원이라고 엠오디 원 블랙 강화유리 케이스라고 해가지고 지금 오픈, 반 오픈 케이스로 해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음,
예. 케이스가 뭐 한 삼십만 원대로 형성이 돼 있는데 뭐 보신 바와 같이 커스텀 수냉에 좀 많이 특화되어 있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엘이디가 들어오는 건가요? 원래 빨간색인 건가? 아닌가?
예, 엘이디 선을 꽂아 놓으면은, 예, 레드 엘이디가 이렇게 발광을 합니다.
아, 다른 색깔로는 변화가 안 되고 그냥 레드로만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 요것도 뭐 좀 이런 부분도 이제 약간 이제 좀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그렇군요.
네.
여러분, 이 케이스가 제가 옛날에 제 피씨 만들 때 이제 저 뒤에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저거 이제 저, 저, 저 케이스랑 이제 툰드라 케이스랑 이제 요 케이스랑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 컴퓨터 맞출 때. 근데 어, 이게 제가 보기에는 케이스가 내가 실물을 처음 봤거든요. 어, 처음 봤는데 안에 빌드를 짜놓으면 어, 정말 예쁘네요. 어. 이 케이스는 여러분 이제 커스텀 수냉 뭐 업체들 가면 누구나 이제 다 한 번씩 이제 빌드를 했을 케이스긴 한데, 음. 제가 맨 처음 커스텀 수냉 피씨를 알게 된 이제 피씨가 요런 이제 요 케이스를 쓴 피씨였습니다.
아, 최초로 본.
예, 그 방송에서 이제 그 남, 남수님이라고 있는데 맨 처음에 그 피씨를 보고 그, 그, 아, 이게 커스텀 수냉 피씨구나.
예.
그거를 제가 맨 처음 이거 딱 보고 아, 너무 예쁘다. 그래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저는 요거 하나 저 뒤에 툰드라로 했긴 했지만, 아, 실물로 보니까 어, 예뻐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안 비쌉니다. 이거는 생각, 생각보다 한 중, 중가 정도 되는 거죠.
뭐 커스텀 수냉 기준에서는, 예, 그렇게 비싼 케이스는 아니죠.
어, 기준에서는 중가, 어, 딱 중간 가격 정도 돼요. 한 삼십팔만 원 정도.
예. 네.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몬스타기어 출시된, 예, 데브라라는 커스텀 수냉 피씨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번 한 이월 달에 신제품 많이 나오죠.
신제품 많이 나오죠.
아, 그 시,
지금 다음 주에 엠케이 백팔 있습니다.
음, 아, 이월 초쯤이에요.
예, 이월 초쯤에.
어, 한 몇 개 정도 라인업으로 나오나요?
예. 이월.
한 세네 개 정도 나오나요?
지금 기존에 아, 라인업 된 거요?
예.
라인업 된 거 요번에 들어오는 거는 두 가지가 라인업이 돼서 들어올 예정이에요.
아, 그래요.
알지비 버전하고 그 화이트 버전하고.
음, 신제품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이제 대표님께서 닉네임이랑 어, 코드명이랑 쉽게 말해서 어떤 제품인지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요번에 이월 칠일 날, 예, 출시할 제품이고요. 이름은 닌자 팔십칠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이트론 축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키보드에 지금 탑재되어 있는 축은 이제 백 축이거든요. 대표님께서 한번 좀 한번 검증을 좀 해주세요.
네.
예.
자, 여러분 제가 이제 게이트론 축도 몇 번 만져봤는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뭐 다른 축들은 다 비슷한 것 같고 백 축이거든요. 어, 백 축이 여러분 키압이 삼십오입니다. 키압 삼십오면 쉽게 말해서 그냥 누르면 들어가요. 어, 누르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그냥 게임용에는 그냥 최고다. 아, 그냥 누르면 들어갑니다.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 그 말이죠. 한번 어, 이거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봐야겠지만 제가 누르고 있지만 여러분 아 희한합니다. 아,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키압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아, 닌자, 아, 닌자 왜 닌자로 이름을 지으셨나요 근데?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키캡이 이렇게 좀 그 위에 없고 요 안쪽에 있잖아요. 예, 숨어 있다는 뜻에서 닌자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 짓게 되었습니다.
음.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 데빌 스킬이라 해가지고 앞에 아 이게 프린팅이 진짜 예쁘네요. 이런 식으로 되고 이거 한글 영문 다 되어 있는 거죠.
네. 예, 예, 한글 영문 다 되어 있는 키캡입니다.
아 근데 아 이중사출이군요. 아, 다 이렇게 들어오네.
예, 네.
아 이거 좀 솔직히 말하면 저의 개인적인 취향도 엄청나게 많이 첨부된 키보드라 가지고 <laughs> 내가 워낙 좀 이렇게 해달라고 한 것도 있고. 가격대가 얼마 정도 출시되나요 이거?
가격은 예상 가격은 한 사, 오만 원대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거 절대로 비싼 가격일 수가 없어요. 이 키캡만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살려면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하거든요. 에이비에스 중에서 제일 좋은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유브이 그런 이제 매트 코팅 같은 게 들어가 있고, 아시겠지만 이게 이중사출이면 또 가격이 비싸죠. 음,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는 조금 비싸더라도 우선은 아주 예쁩니다. 엘이디 색깔은 이게 단 색깔로 출시되나요?
예, 단 색깔이고 모드는 여러 가지가 되어 있고요.
음, 음.
어, 좀 엘이디는 예, 옐로우 엘이디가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키보드가 축 교환이 모든 축이 다 된다고 하던데 뭐 그러면 카일 축도 되고 뭐 체리 축도 되고 다 되나요?
예. 예, 다 됩니다.
아, 그럼 제가 한번 이제 바꿔 한번 축 교환을 직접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이제 백축입니다. 이거는 이게 카일 백축이랑 완전 다른 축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게이트론 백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어, 이쪽이죠. 여기. 음. 아, 여기는 이제 여러분 적축이 들어가 있고요. 왜냐면 마음대로 축을 바꿀 수가 있으니까. 어, 요 위에는 쉽게 말해서 여러분 이게 갈축입니다. 갈축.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출시가 될 땐 이렇게 안 나오고 한마디로 지금은 여러 개 축이 호환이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 다 이렇게 저희가 한마디로 꼽아 놓은 겁니다. 한 개만 제가 여러분 바꿔볼게요. 음. 자, 요거를 이제 여러분 보시면 음, 요쪽이죠. 어, 요게 요게 콩 넣고, 아 근데 진짜 쉽게 뽑히네. 어. 여러분 이거 한번 많이 뽑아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잘 안 뽑혀요. 축교환이라고 광고를 해도. 근데 얘는 그냥 쑥 넣으면 쑥 뽑히네요. 어. 이거를 예, 여기에 얘는 여러분 이제 오테미 축입니다. 이렇게, 아, 딱 맞네. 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른 축으로 여러분 이렇게 호환이 되게 쓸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이 키보드에 여러분 다른 이제 쉽게 말해 체리사 축이나 뭐 카일 축을 꼽아도 뭐 엘이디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시겠지만 엘이디랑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왜 관계가 없죠, 대표님?
네, 어, 이 안에 그 피씨비 기판에 엘이디가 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기판에서 엘이디가 나오는 거지, 한마디로 이 축에서 엘이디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하-, 모든 축들이 다 호환되는 그런 키보드라면. 자, 여러분 이제 닌자 팔십칠 이 키보드는 여러분 제가 나중에 다시 리뷰를 하겠지만 이거 다른 키보드에 이 키캡 씌우면 이렇게 밝기랑 이렇게 효과가 안 나옵니다. 아시겠지만 이게 대부분 이게 엘이디를 자판을 아예 바꿔놔 버린 거죠. 방향 자체를.
네.
어, 위에 있던 거를 밑으로 했기 때문에 밑에서 불이 나옵니다.
네.
위에서 불이 나오면 여러분 이게 엘이디가 이렇게 안 보여요. 어, 밝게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키보드에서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엘이디 밝기랑 그런 효과들, 효과는 여러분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효과는 엄청나게 좋은 게 많으니까 나중에 제품이 그때 출시가 되면 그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 출시되나요, 근데 이게?
이월 칠일입니다.
아, 이월 칠일 얼마 안 남았구나.
예, 예상, 예, 예상 출시일은 이월 칠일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몬스타기어에서 텐키리스 제품은 이게 그래도 거의 한 두 번째 제품 아닌가요? 일반적으로.
네, 비케이 팔십칠 오엠지 이후로는 예, 두 번째 출시 제품이고, 또 이게 지금 닌자 팔십칠하고 닌자 백사 키도 지금 네.
어, 이거는 블루투스 이후로는. 아, 백사키도 닌자가 나오나요? 아, 아, 닌자가 여러분 진짜 예뻐요. 뭐 안 지워집니다. 키보드를 이렇게 안 쓰는 이상 얘는 지워질 수가 없어요. 이 자판에 아무것도 없는데 안 지워지죠. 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자, 어, 저 이벤트.
몬스타 수냉 피씨 데브라와 신제품 키보드인 닌자 팔십칠에 대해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몬스타기어 채널에 한 분, DCTUBE 채널에 한 분, 어, 에이치 칠백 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벤트 참여 방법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어, 저희가 원래 밑에 댓글이랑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밑에 이제, 어, 댓글만 적어주시고요. 이메일은 여러분 저희가 개인정보 차원에서 적으시면 안 되고 밑에 구글 설문조사 링크를 띄워드릴 겁니다. 어, 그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 설문조사 이제 쉽게 말해서 문제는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의 이메일 적으시고요. 자, 그 밑에 보면 여러분들 이제 구독, 어, 당연히 여러분 구독을 하신 분들 중에서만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드립니다. 한마디로 구독이랑 옆에 종표시 알림 있죠. 한마디로 그거를 구독했냐 안 했냐, 예 아니요 쉽게 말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신 분들 중에서 당연히 저희가 다 확인한 다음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 이제 맨 밑에 여러분들이 댓글을 적으신, 어, 유튜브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이디는 여러분 아니고요, 닉네임이에요. 닉네임. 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닉네임을 확인하고, 어, 댓글을 보고 한마디로 이제 구독했는지 확인한 다음에 저희가 그분한테 당첨되신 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귀찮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댓글에 너무 이메일이 많이 달리면 개인정보 차원에서 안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벤트 하는 거에 양해를 바랍니다.
네, 디씨님과 함께한 몬스타기어 커스텀수냉PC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제품으로 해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저 툰드라 케이스 이제 다음 주에 그거 동관 들어가는 건가요? 동관?
네, 다음 주에 동관 들어갈 거예요.
금색 동관?
금색 동관, 네, 들어갑니다.
아, 엄청나게 비싸겠네.
엄청나게 비싸죠. 지금 만든 것 중에서는 제일 비싸게 들어갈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저기 잘 나와야지 내 피씨를 저 똑같이 바꿀 건데.